안녕하세요, 푸른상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영상에 보이는 요 가아들 원래 이제 2년 전부터 세자수조에서 키우다가 얘네가 이제 자라니까 좁아져가지고 더 넓은 2m 수조로 옮겨주려고 오늘 옮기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 원래 이 가아들은 위에서 봐야 이쁜데 평소에 옆에서 보다 보니까 그렇게 개성 같은 게 잘 두드러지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마침 딱 위에서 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 영상을 켰고요. 이게 지금 여기 영상에 보이는 가아들이 얘 빼고 다 같은 어미에서 같은 날 태어난 거거든요. 근데 다 다르죠. 지금 이거랑 이거 빼고는 다 플래티넘인데 얘는 꼬리에 검은 스타킹이 이렇게 나오는 애고요. 원래 이게 제일 흔해요, 이런 스타일이. 근데 이번에는 얘밖에 안 나왔는데 원래 트로피칼 가아는 이렇게 꼬리에 검은 스타킹 같은 게 생겨요. 이게 일반적인 애고, 이렇게 전신이 대부분 하얘지는 애들은 귀한데 이번엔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달마시안 타입이라고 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입인데 이렇게 검은 스팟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광택도 강하고 무늬가 무슨 우리 옛날에 보던 만화 중에 드래곤볼에 나오는 셀처럼 나와요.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이 고기들이 원래 성장이 좀 타고나거든요. 열성이니 우성이니 이런 걸 따지는 것처럼 좀 타고나요. 이후에 뭐 얼마나 관리를 해주냐에 따라서 더 자라긴 하는데 이게 수컷이에요. 원래 가는 암컷이 훨씬 크게 자라야 되는데 얘는 수컷인데 제일 크게 자랐어요. 그러니까 얘는 좀 크게 자라는 게 타고난 거죠. 보면은 많이 컸어요. 원래 플래티넘 진짜 잘 안 크는데 이게 red tropical gar라는 거고요. 원래 플래티넘으로 선별이 됐다가 레드가 이렇게 강하게 나온 거예요. 근데 원래 red gar가 따로 있긴 한데 얘는 그 중에서도 달라요. 뭐 어떻게 자랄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워낙 데이터가 없어서. 이거는 블랙 가거든요. 원래 멜라니스틱이라고 돌연변이 명칭이 따로 있는데 얘는 유독 이렇게 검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직 작아가지고 고정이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게 블랙 가고요. 얘도 되게 귀해요. 그리고 얘가 플래티넘 트리니티 가라는 거거든요. 전 세계에 얘밖에 없어요. 이게 색깔이 이쁘게 황금색이 나오잖아요. 이 트리니티 가라는 거는 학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미국 트리니티 강에서 잡히는 spotted gar를 트리니티 가라 그래요. 근데 개성이 워낙 강해가지고 보통 다른 종으로 좀 치는 분위기거든요. 원래 spotted gar는 번식을 하면 이렇게 새하얘요. 근데 얘는 이렇게 황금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를 많이 뽑으려고 지금 계속 번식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전 세계 한 마리밖에 없는데 뭐 야생에 찾아보면 더 있겠지만 수조에는 지금 저밖에 없거든요. 수조에 있는 그 플래티넘 트리니티 가아는 이거를 번식하는 게 저랑 일본에밖에 없는데 일본에서는 안 나왔어요. 저도 이거 5번 번식해서 이거 한 마리 나온 거예요. 굉장히 귀한 종류죠. 아마 가격 매기려면은 진짜 비싸게도 나갈 거예요. 이건 솔직히 부르는 게 값이라. 근데 이거는 이거 번식할 때 종어 빌려준 동생이 있어요. 저랑 물생활하다 만나서 제일 친한 동생이 있는데 이거는 그 동생 그냥 주기로 했어요. 맨날 저 번식할 때 종어 빌려주는 동생이 있어서 아마 돈 주고 외국에 팔았으면 최소 몇천 원 받지 않았을까 싶네요. 왜냐면 저거보다 더 흔한 가아들도 지금 제가 받는 가격이 2천이 넘으니까 뭐 골든 가라든가 뭐 그런 애들이 있고요. 얘네는 이거 먹이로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플래티넘 코이거든요. 그 플래티넘 butterfly koi 선별하다가 이렇게 지느러미가 선천적으로 짧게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 양어장 사장님이 그 저 먹이라고 따로 모아놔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저께 선물 받은 건데 먹다 남은 애들 그냥 같이 옮기는 거예요. 웃기죠? 먹이도 플래티넘이에요. 지금 아마 이 수조, 이게 수조는 아니고 요 리빙 박스 안에 있는 애들이 합치면은 가격이 거의 억 정도 할 거예요. 얘는 그냥 제외로 하고 제가 이거는 안 파니까. 이 플래티넘 트로피칼 가만 해도 이만한 애들이 1,000만 원이 넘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애들은 엄청 비싸요. 이건 솔직히 가격을 제가 뭐 제대로 매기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지금 팔고 있지도 않고 이건 심지어 이 두 마리는 번식하려고 지금 뺀 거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1억이 살짝 안 될 거예요. 이게 판매가 시세로 보면은 어마어마하죠. 근데 얘네가 지금 좁은 데 있어서 잘 안 컸는데 지금 옮기는 수조가 2m에 2m예요. 워낙 넓은 수조라 거기서 이제 호주폐어랑 같이 먹이 살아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이제 자랄 거라 굉장히 많이 자랄 거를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이쁘긴 하네요. 여기 노멀 한 마리 갖다 놓으면 아마 엄청 눈에 띌 거예요. 보면은 같은 배에서 나왔는데 다 알록달록하죠. 트로피칼 가아는 이 맛에 키우는 거예요. 엘가 같은 거는 번식을 해도 그냥 하얗거나 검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다 달라요. 근데 얘가 진짜 압도적이네요. 이거는 제가 분양해주는 동생이 고기를 엄청 잘 키우는 그 친구라 기대하고 있어요. 엄청 크게 키울 걸로. 거기 국내 최대 사이즈 고기가 되게 많거든요. 고기를 굉장히 잘 키우는 동생이라. 제 종어들도 다 거기서 빌려주는 건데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여튼 그렇고요. 오늘은 그냥 제가 요즘 일하느라 막 바빠가지고 영상 찍을 시간이 없는데 지금 막 택배 싸고 고기 옮기다가 그래 이거 한번 옮겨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보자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켰고요. 한번 입수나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지금 여기 보이는 수조가 호주폐어 수조거든요. 제가 호주폐어 제대로 키우려고 지금 두 마리를 옮긴 거예요. 여기는 이제 호주페어가 메인인데 제가 일반 종어급 가아랑 놨더니 밥을 잘 못 먹어서 정말 귀엽죠. 얘는 성격이 순해가지고 다른 애들을 잘 안 건드려요. 그래서 이런 작은 플래티넘 애들이랑도 같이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에 합사를 하는 거고요. 보면 저 뒤에 막 앵취도 있고 한데 여기는 애초에 순한 고기들만 넣는 수조예요. 혹시나 호주페어를 뜯을까봐 이제 한번 넣어봐야겠네요. 역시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너 웬일로 오늘 여기 앞에 나와 있어? 내 새끼. 오, 말랑말랑해요. 이 고양이 만질 때는 푹신푹신한데 얘는 되게 기분 좋은 말랑말랑함이에요. 되게 미끌미끌하거든요. 호주의 아쿠아리움들 같은 데 보면 이게 호주 물고기라 호주에 많은데 호주의 아쿠아리움들 보면은 막 손으로 막 강아지 받아먹듯이 막 먹이를 주더라고요. 얘네가 워낙 수명도 길고 하다 보니까 사람이랑 금방 친해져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저도 핸드 피딩을 한번 많이 해보려고 요즘 부지런히 연습하고 있어요. 가수조에서는 못했거든요. 가아가 너무 많으니까 호주페어가 경쟁에서 너무 밀리더라고요. 여기 지금 뭐 별의별 고기 다 놓고 있어요. 저기 보면은 카슈로도 보이죠. 이게 넓어야 좀 크는 고기라 여기도 몇 마리 넣어놓고. 자, 너도 들어가라. 야, 가는 김에 너도 같이 가자. 근데 진짜 컨셉이 신박하네요, 여수조는. 마지막으로 먹이들 넣고 끝. 네, 입수는 이렇게 끝났네요. 아, 근데 얘가 확실히 이쁘네요, 색깔이. 그냥 새하얀 거보다 나은 것 같아요. 영상 끝나기 전에 호주폐어 몇 번 더 만지작거리고 싶은데 저 끝으로 가버려서 쟤는 나중에 따로 찍을게요. 저게 앵취란 물고기예요. 중국 물고기인데 되게 커지거든요. 미터가 넘어가는데 크게 키우기가 힘들어요. 저도 저 가져와가지고 한 달 동안 검역만 한 것 같아요. 고기가 워낙 병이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완전히 구충이랑 검역이 끝나서 이제 얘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혹시나 호주폐어한테 병 옮길까봐 같이 못 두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으로 표피랑 이런 거 현미경으로 기생충 없는지 검사까지 다 끝냈고, 그래서 드디어 이제 합사를 했어요. 제가 여기 고기들 이제 이번 주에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오늘 고기를 넣은 거라 오늘은 먹이 반응이 안 나오는데 며칠 있으면 이제 먹이 반응이 나와요. 그럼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고프로랑 수중 카메라 넣고 먹이 막 핸드 피딩 하는 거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고프로 비싼 돈 주고 사놓고 맨날 핸드폰으로만 사진 찍고 있어서 조금 억울했거든요. 근데 요번 주부터는 이제 고프로도 한번 써보려고요. 여튼 그렇고요. 카쇼르끼리 몰려다니네요. 여튼 전 또 이제 택배 싸러 가야 돼서 좀 있으면 이제 추석이니까 제가 아마 영상 많이 올라올 거예요. 진짜 추석 연휴 앞두고 택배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뭐 작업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번식도 많이 하고 있고. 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조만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맨날 재밌는 영상 올린다고 해놓고 못 올렸는데 여튼 그렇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